캠프장에서 서쪽으로 계단 있는 대로 내려갈 겁니다. 바람은 맞바람이 되겠지만 일단은 내려가는데 고생을 좀 하겠네요. 여기서 계단 따라 쫙 내려가면 저쪽 밑에까지 내려가는데, 어휴, 일단 올라올 적에 내려갈 적에 내려가는 거지만 올라올 적에 진짜 족배치겠네. 아유 씨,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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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싯대 하나라 깊어밖에. 어휴, 지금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저 밑에 암자가 보이고 갯바위도 보이지만 일단은 간조라 가지고 잘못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 일단 저녁까지 해질녘까지 한번 해볼 예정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보고 조금 더 늦을 수도 있겠고 일단은 열심히 돌아갑니다. 일단 저쪽에서 내려와서 바다를 보고 우측으로 왔습니다. 저 좌측으로 갈라 하니, 이 우측, 이 비석이 마음에 들어서 일단 왔습니다. 이 두 군데 중, 이쪽에 설지, 안 그러면 저 높은 데 설지, 아직 가보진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요 낮는 데가 일단 좋은 것 같은데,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는 겁니다. 일로로 넘어갈 길은 있겠죠. 다행히 지나갈 수는 있는데, 어이구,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저 밑으로 가야 되나? 들철로 가야 되구나. 그래가지고, 저 높은데, 여 입고, 있고, 바람이 있으니까. 저 갈매기가 있네. 나중에 물이 들어오면, 물이 어느 정도 찬다가 보면, 아무래도 좀 높은 데가 낫겠죠. 일단, 또, 짐은, 요, 밑밥 가방에다가 낚싯대, 뭐 뜰채 들고 왔는데 뭐 뜰채가 필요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어차피 고기 낚기도 힘들 것 같은데. 아, 일단은 생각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 앞쪽에 고기가 많으면 좋은데, 아, 그런데 이 바로 앞에, 아, 여가 있나요? 아, 누가 그러고 낚시한 것 같은, 아, 밑밥도 있고, 아, 고기 걸면 또 턱 앞에 바퀴 생겼으니까 이쪽에서 당겨내는 식으로 하면 좋겠고요. 아, 그리고 저까지 가야 되는데 물이 차면 이 태평해 가지고 뭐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제 오는 노을 파도가 어디 될지 몰라요. 아, 산이 높긴 높아요. 아, 다시 저으로 등산을 해야 한다 생각하네. 끔찍하네. 자, 시간은 3시 15분 가리키고 있네요. 자, 또 열심히 해야지. 아, 이 파도. 아, 일단 시원하고 좋습니다. 맞바람이지만 채비를 조금 무겁게 해가지고 약간 장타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은 그렇게 크게 많이 나올 것 같지 않네요. 밤낚시 포인트도 죽이겠는데. 자, 화이팅! 자, 기본적인 채비는 끝났습니다. 크렉스 제로G, G8, 그리고 원줄은 다이나드 1.7, 그리고 후가스 가람봉봉 하나 채우고, 목줄은 1.75, 조무사 1.75죠. 바늘은 테크늄 6호, 그리고 수심 길이는 약 한 4m 정도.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